휴거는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신비로운 사건 중 하나로 예수님의 재림 때 믿는 자들이 하늘로 들려 올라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휴거에 대해 오해와 혼란을 겪고 있기에 지금부터 휴거의 핵심적인 비밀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라 오늘 휴거가 일어난다 하더라도 결코 이상하지 않을 만큼 때가 마지막 때입니다. 첫째, 휴거는 갑작스럽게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휴거가 눈 깜짝할 새에 일어난다고 묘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나니 라는 구절처럼 휴거의 때는 예측할 수 없기에 항상 준비하고 깨어 있는 것이 정답입니다. 둘째, 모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다 들림받는 것 아닙니다. 휴거의 대상은 오직 진정으로 예수님과 깊은 영적 관계를 맺고 믿음 안에서 거룩하게 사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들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셋째, 휴거는 마지막 환난 때 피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휴거는 실제 일어날 사건이며 성도들은 마지막 때에 있을 환난에서 건져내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장치입니다. 휴거는 히브리서 9장처럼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깨어있는 자들을 환난의 시간으로부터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휴거의 진짜 비밀은 시기와 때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신실한 관계의 삶입니다. 믿음만 잘 점검해도 영적 레벨은 쭉 올라갑니다. 팀인지저스 채널을 구독하시고 때를 따라 전달하는 메시지로 준비해보세요. 들으면 눈이 열리는 팀인지저스 강성용 목사입니다.